자, 아폴로니우스 원이에요. 아폴로니우스 원이 뭐였죠? 혹시 수업 시간에 했던 얘기 기억나나요? 아폴로니우스 원. A, B가 이렇게 있는데 에이피 대 비피를 삼 대 이. 에이피 대 비피가 삼 대 이다. 요렇게 되는 점 P가 뭐냐라는 아폴로니우스 원 내용이 뭐였나요? A와 B를, A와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 삼 대 이라고 써 있으니까 삼 대 이는 제외하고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지름의 양 끝점인 원이다. 이 원 위에 점 P가 있었다라는 게 아폴로니우스 원이죠. 너무 외우려고만 하지 말고 이렇게 물 흐르듯이 한번 기억을 하려고 노래, 노력해 보세요. 에이피 대 비피가 삼 대 이인 점 P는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물 흐르듯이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럼 아폴로니우스 원이 항상 필요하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일 번 같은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아폴로니우스 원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P점을 x, y라고 잡고 에이피 대 비피가 삼 대 이라는 거는 삼 비피는 이 에이피, 그러니까 삼 루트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지. p가 x, y였으니까 더하기 y의 제곱은 이 루트 x 마이너스 플러스네요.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걸 양변 제곱을 해서 정리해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번하고 삼 번은 아폴로니우스 원을 쓰지 않으면 좀 복잡해지는 건 사실이에요. 아폴로니우스 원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 번하고 삼 번은 아폴로니우스 원의 내용이 없으면 좀 복잡해진다고 했으니까 아폴로니우스 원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먼저 구해놓죠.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은 어, 오분의 오분의 이렇게 되겠네요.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것이고 어차피 여긴 영이겠네. 그럼 외분점은 어떻게 되죠? 뺐으니까 일분의 일분의 이렇게 됐을 것이고 삼, 삼은 구 플러스 십삼, 외분점이니까 반대부호. 자, 그러니까 얘는 일 영이야. 음, 내분점은 일 영이고 얘는 어, 뭐죠? 이십 맞나요? 이, 이, 사 플러스, 아, 플러스 사였군요. 죄송합니다. 플러스 사였어요. 플러스 사에 십삼 영 이렇게 됐네요. 자, 이제 어, 아폴로니우스, 네, 아폴로니우스 원 내용에 맞게 읽어볼게요. 우선 내분점하고 외분점은, 내분점은 A하고 B 선분 사이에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외분점은 연장선에 있으니 연장선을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이제 그려놓고 합시다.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은 한 요쯤에 있나 봐. 얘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 영이었고 얘는 삼 영이었죠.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얘는 뭐예요? 어, 일 영이죠. 여기 일 영 이렇게 쓰고 어, 삼 대 이로 외분한 점 요만큼 이러, 이렇게 이렇게 쭉 요, 한 삼 대 A 외분점이니까 삼 대 한 요쯤에 있겠지. 지울게요. 요만큼이 삼이고 요만큼이 이가 되는 요런 점을 찾는 거죠. 지울게요. 원을 또 그릴 거니까 요 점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십삼 영이었어요. 이걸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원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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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림 못 그려서 좀 이해해 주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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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 요러, 요런 식으로 원이 이제 그려진 거야. 중심은 여기에 중심이 있다라고 했을 때 중심은 중점이니까 칠 영 요렇게 돼요. 그러면 요만큼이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은 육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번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이 번은 어, 삼각형 피에이비, 삼각형 P는 지금 요런 점들이에요. 요런, 요런 점들이 지금 원 위에 점이 P인데 피에이비가 A하고 B가 여기에 있잖아. 그러면 넓이가 가장 크려면 높이가 제일 커야 되니까 이렇게 수직이 되는 요 위치에 P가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되어야만 넓이가 최대가 됩니다. 괜찮습니까? 넓이가 최대가 되는, 넓이가 최대가 되는, 어, 최대값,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기만 하면 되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알아야 돼. 여기가 지금 오예요. 오.
오죠. 그 다음에 반지름 육이라고 했으니까 높이가 육이야. 그러니까 넓이 최대값은 오, 육, 삼십, 십오 이렇게 되나 봐. 삼 번은요. 삼 번은 음, 지울 건 좀 지울까요? 이렇게 지우고 요것도 이렇게 지워 놓읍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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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놓읍시다. 이제 P는 이 원 위에 점 P인데 이번엔 피에이비가 최대가 돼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P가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지울 거니까 요만큼이 피에이비랑 각인데 어, 얘는 최대값이 아니야. 이거보다 커지는 것도 훨씬 많죠. 뭐 하다못해 방금 그렸던 요렇게 되는 것도 요 각이 아까보단 커졌지. 그런데 이런 각들 중에서 가장 커지려면 언제예요? 그래요. 접할 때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하는 요 지점이 P가 되면 이 각이 피에이비랑 각이 최대가 돼요. 그 최대가 될 때, 아, 여기 요, 요 길이를 구하래. 요 길이. 그러면 요렇게 연결하면 이게 또 반지름이니까 육일 것이고, 요게 얼마예요? 요게 칠이고 구가 되나요? 여기가 칠, 영이니까 그렇죠. 구가 되죠. 얘는 구가 되고 얘는 육이 되고, 그럼 여기 길이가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육인가요? 그러면 루트 얼마예요? 사십오가 되죠. 그러면 삼 루트 오가 됩니다. 괜찮죠?